오늘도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감격으로 이 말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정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리 안에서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이고 또 외식이 있는 그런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입니다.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은 은 말란, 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천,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였으므로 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면서 이게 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려야 되는지, 내가 드리고 있는 게 누구에게 드리는 건지 구분을 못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주님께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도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즐거움이라는 생각보다는 또 내 열심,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인정도 받아야 되고 또 내가 중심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직분을 놓고 다투기도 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 때문에 다투기도 합니다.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다윗은 솔로몬이 아직 어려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가장 중요한 중심을 잡아줍니다. 오늘 본 일 절의 뒷부분에 보니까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니라. 얼마나 중심을 정확하게 잡고 있는 것입니까? 성전이 사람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철저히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에게만 경배를 드려야 되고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입니다. 어려서부터 솔로몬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 공사하면서 멋지게 그러면서 내가 드러나고 내가 이렇게 지었다, 내가 이 성전을 만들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는 걸 어려서부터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여호와가 중심이다. 하나님을 위한 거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뒷부분에 보니까 이제 성전을 건축하면서 모든 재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재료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다윗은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드리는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쭉 삼 절 이후부터 보니까 특히 이제 오 절에 보니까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하나님이 돈이 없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 물질이 없는 분이 아니죠. 모든 게 하나님 건데 하나님에게 부족한 게 뭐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기 원하는 거죠. 우리의 진심을 보기 원하는 겁니다. 다윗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에게 기쁨으로 기꺼이 드릴 사람이 어디 있느냐? 누가 하나님에게 기꺼이 드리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육 절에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라고 하면서 쭉쭉쭉쭉 뭘 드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도자들, 리더십들이 먼저 기꺼이 앞장서서 즐거이 드렸다는 겁니다. 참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요즘 많이 회개해야 됩니다. 자리는 갖고 싶은데 직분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좋은 직분은 갖고 싶은데 그 직분을 갖고 직분에 수행되는 것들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특히 재정에 관련된 거라면 자리는 갖고 싶은데 영향력은 끼치고 싶은데 교회 내에서 재정 가진 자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참 이율배반적이죠. 그런데 여기 나오는 지도자들은 다윗 왕이 먼저 얘기합니다. 누가 기꺼이 하나님 앞에 기쁨을 가지고 드릴 수 있겠느냐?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모든 리더들이 다 즐거이 드렸다고 나옵니다. 하나님이 받으셨겠죠. 제가 예전에도 간혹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참 가슴 아픈 어, 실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제 봉사를 하는 엄마가 있었죠. 어떤 집사님이 있습니다. 그 자녀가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그 아이를 만났습니다. 어, 너 왜 집에 아직 안 가고 있니? 그랬더니 엄마가 아직 교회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 그러면서 어, 그렇구나. 엄마가 참 수고가 많네. 이 표현을 그냥 하고 지나갔어요. 제가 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말이 끊어지게 맞춰지기 무섭게 그 아들이, 그 아들이 이제 성인이 좀 됐죠. 스무 살이 넘었으니까요. 그 말이 무섭게. 그런데 왜 우리 교회는 맨날 우리 엄마만 일해요? 다른 사람들은 안 하고 맨날 우리 엄마만 일해요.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정말 놀랍더라고요. 충격이었어요. 근데 왜 그 얘기가 나왔을까? 그건 분명히 아마 엄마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나만 일해. 항상 나만 해. 그게 이 자녀의 귀에까지 들어간 것 같아요. 항상 불평이 있을 수 있잖아요. 불평이 많은 사람들은 뭘 하더라도, 일을 열심히 하더라도 불평합니다. 그러니 자녀에게 나오는 소리가 바로 그 이야기예요. 왜 우리 엄마만 항상 그렇게 교회에서 해, 합니까? 이 얘기가 나와요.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도 불평하던 모습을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셨을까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자녀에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너무 기쁜 것이고 즐거운 것이고 나에게 하나님이 이런 일을 주신 것이 너무 감격스럽다. 너도 평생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면 좋겠다. 얼마나 감사하니라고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우리 교회에선 나만 일하고 아무도 일 안 해 라고 하는 게 자녀에게 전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는 교회 출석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요. 여러분, 이게 정말 비참하지 않습니까? 노력은 노력대로 했지만 감사가 없는 하나님 앞에 어, 일하는 것은 그건 노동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육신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로 드린 게 아니라 그냥 노력 봉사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 원망만 가득했던 거죠. 그런데 오늘 다윗의 이 모든 누가 기쁨으로 드릴 것이냐, 리더십들이 먼저 하나같이 다 나와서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그러자 맨 뒷절에 보니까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이 말이 뭐냐면 백성들은 지도자들이 자진해서 드리는 것을 기뻐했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자기들이 자원해서 드려서 기뻤다는 게 아니라 백성은 그 지도자의 모습을 보면서, 지도자들이 자원해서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안에서 기쁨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게 또 자기에게도 도전이 됐겠죠. 신앙교육은 바로 이런 겁니다. 아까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면서 솔로몬에게 아, 이거 내가 하고 싶었는데 안타깝다. 나도 좀 이름을 남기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영적인 것들을 전수해 주는 거죠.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것, 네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해주겠다. 기억해라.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성전의 건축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게 도전했죠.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그 도전을 기쁨으로 받고 정말 감사로 하나님 앞에 즐거워 드렸습니다. 그러자 그걸 본 백성들은 또 다 기뻐한 거죠. 역시 우리 리더들은 이렇다. 자기들도 그 다음부터 그렇게 했겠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얼마나 또 중요한 겁니까? 재물만 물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사역이라고 말하는, 헌신이라고 말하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시간을 드리면서도 아까워하고 즐거워하지 않고 왜 나만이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그거 없어도 되잖아요. 하나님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다 대신 하나님은 안타깝게 바라보시겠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드리십시오. 감사함으로 드리십시오. 그것들은 그게 여러분 세대를 넘어서 다음 세대까지 그대로 전달되는 겁니다. 여러분 입속에서, 여러분 말, 말 가운데서 어, 왜 나만, 왜 우리 교회에서 나만 이런 일을, 그런 일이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어도 여러분 입술을 다스릴 줄 아십시오. 오히려 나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기뻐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표현하십시오. 그게 우리 세대, 우리 다음 세대까지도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므로 우리가 모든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은 우리 사람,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그 신앙의 기본이 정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얼마나 훌륭하게 자녀를 가르쳤고 자기 백성을 가르쳤는지 모릅니다. 기쁨으로 기꺼이 즐거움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합니다. 어제도 우리 보았지만 다윗은 성전 건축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 자체를 감사하고 즐거워했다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하들과 자기 아들을 그렇게 교육시켜서 결국은 모든 백성까지도 하나님의 일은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 이 신앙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도 영적인 지혜를 주시고 감사하는 마음을 늘 품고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